어, 호세아서의 내용은 반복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발하고 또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언이 지금 십삼 장에 이르러서 마치 절정을 이루는 듯 굉장히 격렬하고 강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심판처럼 어제도 제가 욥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또 우리가 읽은 마지막 십육 절에 사마리아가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인지, 그들의 미래가 그들의 자녀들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끔찍한 이런 심판의 내용들을 오늘 말씀 가운데 선언하십니다. 특별히 에브라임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김으로 출산의 고통을 앓을 것이다 라고 하는 비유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 내용은 사실은 그들이 다산을 상징하는 우상을 섬긴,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신을 섬긴 것을 비유적으로 비꼬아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산을, 그러니까 물질적인 풍요로움과 이 다산을 원하여 우상을 섬겼는데 그 우상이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산은커녕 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마치 막는 것처럼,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야 산모도 건강해지고 아이도 건강해지는데, 아이를 잉태해서 아이가 자라는데 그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겁니다. 산모에게서 아기가 나오지 않으므로 아기도 위험해지고 산모도 위험해지는 이러한 모습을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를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해서 말씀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그들이 쌓은 죄, 그들이 지은 죄가 하나님 앞에 겹겹이 쌓여 있다라고 하는 의미와, 또 한 가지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숨기려고 한다라고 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숨기려고 한다라고 볼 때에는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모르시지 않는다. 그들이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하나님이 그 죄를 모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죄악을 숨길 수 없다. 숨길 수 없어서 그 죄에 대해서 낱낱이 심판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참고로 스가랴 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심판의 날을 위해 백성들의 죄를 모아두실 것이다 라고 묘사합니다. 그리고 심판의 날에 그 죄들이 담긴 통을 열어서 모두에게 진노를 퍼부으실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풍요로움을 위해서 바알에게 몸을 팔았다라고 설명하고 기대했던 대로 임신한 아기를 상징하는 풍요로움은 출산을 놓고 고통이 시작되었지만 아기가 태를 열고 나오려고 하지 않기에 아기와 엄마가 모두 죽을 위험에 놓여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풍성함을 추구하며 다산을 상징하는 우상을 섬겼지만 결국에는 자식은커녕 자신마저도 위험에 빠뜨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어리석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어리석은 생각이나 이 어리석은 모습이 지금 이스라엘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어, 우리나라도 역시 이제 우상을 섬겼던 나라였고 지금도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곳곳에 있는데요. 어, 이 지나칠 정도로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 과거에는 사실 이런 나라들이 부유했어요. 이집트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우상을 섬겼던 나라들이 굉장히 그 부강하고 부유했어요. 그런데 지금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시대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굉장히 못 살아요. 발전도 없고 굉장히 폐쇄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낙후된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본단 말입니다. 결국 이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증거이기도 하고 그들의 결말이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것처럼 우상을 섬기고 죄악을 행한 결과가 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만이 아니라 그 이전, 훨씬 더 이전에도 이런 과거, 이런 전철이 있어 왔어요. 그리고 그 역사의 결말은 멸망이었어요. 소돔 고모라가 멸망했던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잖아요. 그렇다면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그 결과에 대해서 어, 조금만 더 관심을 가졌더라면, 지혜를 모았더라면 이렇게 갔겠느냐는 거예요. 근데 이 역사가 지금 이스라엘에게서 끝나야 되는데 더 이상 이러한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을 행하는 모습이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끝이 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만 해도 그들도 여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게 아니에요.
우상도 역시 섬겼고 또 죄악도 섬겼단, 죄악도 행했단 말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또다시 그 대표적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사라질 것이다 라고 멸망하시면서 또다시 또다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마리아가 마치 칼로 죽을 것이며 그 자녀는 갈기갈기 찢어지고 임신한 여자들은 배가 찢겨 죽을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그대로 예수님께서 인용하셨단 말입니다. 로마로부터 로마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고 또 대적하는 이들을 죽일 것에 대한 심판을 예수님께서 다시 이 말씀을 인용해서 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는 죄악의 역사이기도 하고 우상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결과가 언제나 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십사 장은 사실 십삼 장에서 끝이 나야 되는데 십사 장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회개하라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하심으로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호세아서는 마무리가 됩니다. 어쨌든 어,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 호세아 선지자가 보기에 또는 믿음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안타까운지라고 하는 모습으로 설명을 합니다. 십사 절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음부 또는 지옥, 스올이라고 번역이 되는 죽음의 권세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속량하고 구속하셨음에도 구속했으니 이 죽음도 음부도 위협이나 두려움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우상을 의지하고 죄악을 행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함으로 이 죽음이, 죽음의 권세가 이제 이스라엘을 집어삼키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보호하셨고 인도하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를 누려야 되는데 이제는 더 이상 죽음이, 하나님이 막아놓으신 죽음의 세력이 이스라엘을 집어삼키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은 에브라임은 강대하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을 선언합니다. 그들이 동풍을 쫓아갔지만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동풍으로 인해 그들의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의 근원이 마르고 그 샘이 마르며 그들이 쌓아두었던 보배로운 것들이 다 날아갈 것을 말씀합니다. 다 빼앗기고 오히려 가진 자들이 더 위험한 상태에 이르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세상에서 누리고자 하는 것들이 어쩌면 잠시뿐이고 또 그것이 헛된 것임을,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비유적으로 말씀하실 때에 집에 재물을 쌓고 더 창고를 짓자, 더 많은 것을 쌓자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렇게 하면 오히려 강도들이 그 집을 쳐들어올 것이고 또 벌레가 지금처럼 이렇게 은행에 이렇게 모아두는 것이 아니었잖아요. 더군다나 지폐가 아니라 이렇게 동전이나 또 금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쌓아두면 쌓아둘수록 좀이나 동록이나 이런 벌레들이 들끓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이 오히려 우리의 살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 재물이, 그 재물이 오히려 우리를 집어삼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천국에 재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쌓아둘 수 없죠. 우리가 어떻게 쌓아두겠어요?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는 거예요. 가치 있게, 의미 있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십육 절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까지 하나님의 선포, 선언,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신 것에 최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은 부서뜨려지며 아이를 뵌 여인은 배가 갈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미래가 없을 것이다. 그들에게 앞으로의 자녀들이 없을 것이다. 미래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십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그리고 아주 격렬한 내용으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이 내용 앞에서 회개하라는 겁니다. 마치 애굽에서 아이를 죽이려고 하는 이 바로의 선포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았던 것처럼 이러한 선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것 또한 은혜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선포하심으로 그들에게 미래가 없다라고 하는, 그들의 자녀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심으로 그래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하나님을 찾기를 간곡하게 간절하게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멸망합니다. 결국은 돌아오지 않고 멸망했다라고 하는 것을 역사적으로 우리는 압니다. 얼마나 미련하고 얼마나 어리석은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또 우리 가운데 풍성한 복된 날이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